이제 그만! 제발 그만! 지긋지긋한 내 인생, 내 젊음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나다니!
부모님 돌보느라 내 몸이 무너지고 죽음이 눈앞에 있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제 이야기입니다. 저는 47세 박미영입니다. 15년간 부모님을 돌보다가 제 몸이 먼저 무너졌습니다. 효도는 당연한 거 아니야? 부모님 돌보는 게 자식의 도리지. 저도 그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버텼습니다. 하지만 제가 먼저 죽을 뻔했습니다. 이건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꼭 알아야 하는 이야기입니다. 15년 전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중소기업 경리 담당, 월급 200만 원 정도 받으면서 혼자 자취하며 살았죠. 그해 겨울 아버지가 쓰러지셨습니다. 뇌졸중. 왼쪽이 완전히 마비됐고 말씀도 제대로 못하시게 됐습니다. 의사는 말했죠.
앞으로 평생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하실 겁니다.
어머니는 그때 이미 당뇨와 고혈압으로 거동이 불편하셨고 무릎도 안 좋으셔서 아버지를 제대로 돌볼 수 없는 상태였습니다. 저에겐 오빠가 하나 있었지만 오빠는 이미 10년 전 미국으로 이민을 갔고 연락도 뜸했습니다. 결국 선택지는 하나였습니다. 내가 돌봐야 한다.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자취방도 정리하고 부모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32살, 그때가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였습니다. 처음엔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몇 년만 버티면 되겠지. 아버지도 재활하면 좀 나아지시겠지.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하루 일과, 새벽 5시 30분 기상, 아버지 기저귀 갈기, 몸 닦아드리기, 욕창 방지 위해 자세 바꿔드리기, 오전 7시, 아버지 식사 준비, 떠먹여드리기 1시간 소요. 어머니 식사 준비, 약 챙겨드리기, 오전 9시, 빨래, 기저귀, 침대 시트 등 매일 산더미, 청소, 침대 시트 교체, 오전 11시, 아버지 물리치료 도와드리기, 어머니 병원 모시고 가기 주 2회, 오후 1시, 점심 준비, 식사 보조, 약 챙기기, 오후 3시, 잠깐의 휴식이라 쓰고 정신없이 집안일, 오후 6시, 저녁 준비, 식사 보조, 오후 8시 어머니 씻기 도와드리기. 아버지 침상 목욕. 오후 10시 밤 약 챙기기. 잠자리 준비. 밤 12시 겨우 눕지만 새벽 2시, 4시 아버지 기저귀 갈아드리기. 물 드시게 해드리기. 이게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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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됐습니다. 3년쯤 지나자 제 몸에 이상 신호가 왔습니다. 허리 통증. 아버지를 일으켜 세우고 옮기고 자세를 바꿔드리는 일을 하루에 수십 번. 허리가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허리 디스크 3, 4, 5번 진단.
의사, 무거운 거 들지 마세요.
그럼 아버지는 누가 돌봐요? 불면증과 우울증. 밤에 제대로 잘 수가 없었어요. 이 시간마다 깨서 아버지를 확인해야 했고, 그러다 보니 만성 불면증이 왔습니다. 외출은 꿈도 못 꿨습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멀어졌고 연락도 끊겼습니다. 거울을 보면 저인지 모를 사람이 있었어요. 10년은 늙어 보였습니다. 손목 터널 증후군, 식사보조, 목욕, 기저귀 교체, 반복적인 손동작으로 손목이 망가졌습니다. 우울증, 5년쯤 됐을 때 저는 웃는 법을 잊어버렸습니다. 거울을 봐도 표정이 없었어요. 감정이 없어진 것 같았습니다. 왜 나만, 왜 내 인생은, 그런 생각이 하루에도 수십 번. 간병비는 계속 들어갔습니다. 기저귀, 영양제, 약값, 병원비, 물리치료비. 부모님 연금으로는 턱없이 부족했고 제 적금을 깨기 시작했습니다. 조금만 더 버티자. 하지만 돈은 계속 나가고 들어오는 건 없었습니다. 간병인을 쓸까도 생각했지만 한 달에 200만 원이 넘었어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이었습니다. 그렇게 7년이 지났을 때 제 통장 잔고는 50만 원이 남아 있었습니다. 10년째 되던 해겨울, 저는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아버지 기저귀를 갈아들이다가 눈앞이 깜깜해지면서 그대로 쓰러졌어요. 119가 출동했고 병원으로 실려갔습니다. 의사의 진단.
극심한 과로, 영양실조, 만성 스트레스로 인한 면역력 저하. 지금 상태로는 심각한 질병이 올 수 있습니다. 당장 입원하셔야 합니다.
그런데 입원? 아버지는요? 어머니는요? 제가 입원하면 부모님은 누가 돌봐요? 의사는 심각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지금 당장 쉬지 않으면 당신이 먼저 죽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무너졌습니다.
병원 복도에서 그냥 주저앉아 울었어요. 10년 만에 처음으로 울었습니다. 나는 뭐지? 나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그날 병원에서 만난 사회복지사가 제게 말했습니다.
미영 씨, 이건 당신 혼자 감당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도움을 받아야 해요.
처음엔 거부했어요. 괜찮아요. 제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사회복지사는 단호했습니다.
지금 당장 돌봄 서비스 신청하세요. 장기요양보험, 재가복지 서비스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아요. 혼자 다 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제야 저는 알았습니다. 제가 몰랐던 것들이 너무 많았다는 걸. 장기요양보험. 아버지는 장기요양 등급 1등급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걸 몰랐어요. 요양보호사가 주 5일 하루 4시간씩 와서 아버지를 돌봐주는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습니다. 재가복지 서비스, 목욕 서비스, 방문 간호 서비스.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요. 간병인 지원제도. 저소득층은 간병인 비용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왜 진작 알아보지 않았을까? 자책했지만 그때는 정신이 없었어요. 알아볼 여력도 시간도 없었습니다. 그로부터 5년이 지났습니다. 아버지는 2년 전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13년을 투병하시다가 편안히 가셨습니다. 어머니는 지금 요양원에 계십니다. 처음엔 죄책감이 컸지만 어머니가 말씀하셨어요.
미영아, 너도 네 인생을 살아야지. 엄마는 괜찮아.
지금 저는 47살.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작은 카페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면서 제 삶을 천천히 되찾고 있습니다. 쉽지 않아요. 15년의 공백, 망가진 건강, 텅 빈 통장. 하지만 그래도 살아있습니다. 혹시 지금 혼자 부모님을 돌보고 계신가요? 혹시 당신도 무너지고 계신가요? 제발, 제발 부탁드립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1. 도움을 요청하세요. 장기요양보험 신청하세요. 국민건강보험공단 1577-1000. 주민센터에 가서 돌봄 서비스 문의하세요. 사회복지사와 상담하세요. 2. 형제자매가 있다면 부담을 나누세요. 혼자 다 짊어지려 하지 마세요.
돈으로든 시간으로든 역할을 나누세요. 멀리 있어도 경제적 지원은 가능합니다. 3. 당신의 건강을 먼저 챙기세요. 당신이 쓰러지면 부모님은 더 힘듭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 받으세요. 잠을 자세요. 밥을 드세요. 잠깐이라도 쉬세요. 4. 죄책감을 버리세요. 요양원이 나쁜 게 아닙니다. 간병인을 쓰는 게 불효가 아닙니다. 당신도 살아야 합니다. 5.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우울증이 오면 정신과 상담 받으세요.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세요. 혼자 버티지 마세요. 효도는 중요합니다. 부모님을 사랑하는 마음도 소중합니다. 하지만 당신의 삶도 중요합니다. 부모님은 당신이 행복하길 바라십니다. 당신이 건강하길 바라십니다. 당신이 무너지면서까지 원하시는 건 아닙니다. 저는 15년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잃지 마세요. 도움을 요청하는 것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현명함입니다. 혼자 감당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도 살아야 합니다. 유용한 정보, 긴급 연락처, 장기요양보험 상담 1577-1000, 보건복지상담센터 129, 간병돌봄 SOS센터 1899-9582, 도움받을 수 있는 서비스, 장기요양보험 요양보호사, 목욕서비스 등, 재가복지 서비스, 독거노인 돌봄 서비스, 가사간병 방문 지원 서비스, 주민센터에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 감사합니다.